자, 이렇게 있을 때는 화면이 꺼져 있다가 시계를 보면 켜집니다, 자동으로. 그리고 보시겠지만 일 초에 한 번씩 미키가 발을 까딱까딱 하고요. 안 보는 각도가 되면 꺼졌어요, 이미. 꺼져 있고 다시 본, 어, 보는 시점이 되면 딱 켜지는데 요게 아주 절묘합니다. 그죠? 이제 보려고 할 때쯤에 켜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꺼졌다가 딱 켜지죠. 그래서 시간을 확인할 수 있고, 요거를 화면을 꾹 누르면, 지금 세게 눌렀, 자, 이렇게 세게 누릅니다. 그러면 틱 하는 진동과 함께 이렇게 안으로 작아진 걸 보실 수 있죠. 그러면 옆으로 돌리면 다른 크로노그래프가 나오고요. 크로노그래프는 보시다시피 백분의 일 초, 천분의 일 초 이런 걸 잴 수 있는 그런 실제 크로노그래프와 같은 기능이고요. 다음 태양, 그럼 한번 볼까요? 태양이 지금 져 있죠. 좀 있으면 뜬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이걸 돌리면, 옆에 요 디지털 용도를 돌리면 해가 언제쯤 뜨는지 볼 수 있어요. 해가 정점에 있는 시간이 열두 시 몇 분이다, 이런 걸 알 수 있죠. 음, 그 몇 분인 걸 알 수 있는데 앞으로 열한 시간 사십육 분 후에 정점이 된다, 뭐 이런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컬러라고 해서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저는 요거 타임워치를 넣어가지고 라면 끓일 때 오 분 끓이는 거 요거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게 누르면 사용자화라고 있는데, 여기서 이걸 돌리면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디지털 용도를 이용해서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 있고요. 이걸 돌리면 지금 여기에 그 어떤 기능을 넣을지 이런 것들을 쓸 수, 화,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천체, 요거, 요거 아주 재밌는 기능인데, 지금, 지금 어둡게 돼 있는 이유는 지금 밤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 시간이 지나면 밝아질 텐데, 요거는 뭐냐면, 어, 달이 나오죠. 달이 지금 이 모양이라는 거. 우리, 제가 있는 곳에서 보는 달은 요런 모양이다 라는 걸 알려주는 거고, 지구는 내가 있는 곳이 여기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요건 또 뭐냐면 우리 태양계를 볼 수가 있어요. 태양계를 볼 수가 있고, 날짜에 따라서 요 태양 주변을 공, 공전하는 별들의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 그 스위스 시계 중에 이런 기능들이 있는 시계가 있어요. 근데 그거 얼마냐면 우리 집 전세값이랑 비슷할 겁니다. 그런 아무튼 비싼 그런 거에 이런 기능들이 있는데, 요거는 그냥 기주, 기본으로 들어있는 그런 기능이고, 이게 뭐 쓸모가 있다기보다 그냥 재밌잖아요. 자, 이건 뭐냐? 꽃이 핍니다. 시간으로 볼 때.
다른 꽃이 펴요. 지금 요 지금 노출 관계 때문에 지금 잘 안 보이는 아주 예쁜 꽃이면 디테일이 살아있는 그런 꽃이에요. 음, 꽃이 이렇게 피는데 요것도 사용자화를 눌러봅시다. 그러면 꽃으로 하거나 해파리로 하거나 나비로 하거나, 나비도 역시 보면 배추나비였다가 나방이었다가 이것도 나방 같은, 아무튼 이런 식으로 다른 나비 종류로 바뀌면서 이렇게 막 그걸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 바뀌죠. 근데 아니 나비, 여기서 나비랑 꽃은 이해가 안 돼. 해파리를 넣는 건 이건 뭐지? 왜 해파리를 넣었을까? 해파리가 헤엄쳐. 내가 볼 때는 요 애플에 해파리, 해파리 냉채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다는 얘기를 안 하길 잘한 것 같아. 그런 말은 유치한 것 같아 좀. 아무튼 그렇고, 그 다음은 심플. 요건 그냥 심플하게, 지금 요건 제가 그냥 뭐 만지다 넣어놨는데 심플하게 초침만 있는 그런 거예요. 사용자화. 그래서 끔, 이것도 끔으로 해볼까요? 이렇게 계속 돌려서 뭘로 할 거냐 선택하는 건데 끔, 이것도 끔. 다양한 기능을 넣을 수 있지만 그냥 다 꺼봅시다. 그냥 이름이 심플이니까. 음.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심플하게 되고요. 그리고 심플하다고 해도 너무 심플하지 않게 색깔은 바꿀 수 있습니다. 빨간색, 보라색, 초록색, 노란색 이런 식으로 오렌지색 해서 딱 바꿔놓으면 이게 이제 그 애플 홈페이지에 공식 그거에 있는 에르메스처럼 그 오렌지색 줄과 함께 매칭된 그게 오렌지색 초침의 심플 화면이었어요. 그 다음에 모듈이라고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기능, 시간과 뭐 밀라노 시간, 서울 시간, 뭐 이건 또 다른 나라 시간으로 바꿀 수도 있고, 뭐 그다음에 내 스케줄표에 있는 그런 그 스케줄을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는 게 있고요. 이건 유틸리티라고 해서 그냥 많이들 쓰는 그런 초침, 분침, 뭐 시계, 뭐 이런 것들이 있는, 요것도 다 요 각각의 것들을 조절할 수 있고요. 그런 게 있는 저것들이 있고, 이걸 하면 여기서 이제 앱을 볼 수가 있, 있습니다. 한번 누르면 이제 앱들이 나와서 이 앱을 실행해 가지고 뭐 할 수도 있고, 그 밑에 요 부분에 이제 요 버튼이 하나 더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 이 버튼은 뭐냐면 요걸 누르면요, 보십시오. 밑에 걸 누르면 이렇게 연락처가 뜹니다. 연락처가 떠가지고 이렇게 뭐 보낼 수 있는, 지롤라모, 지롤라모 저희 그 레옹의 저기인데, 요거 이렇게 하트 무늬를 뭐 이런 걸 보낼 수가 있어요. 그럼 지롤라모한테 하트가 가는데, 지롤라모가 제가 이걸 몇 번 보내봤는데 남자가 보내면 무시합니다. 아마 저한테 얘기는 안 올 것 같고 <laughs> 답장은 안 올 것 같고, 여기서 두 손가락으로 꾹 누르면 지금 이게 뭐냐면요, 저는 진동이 느껴지는데 제 심장 박동을 보내는 거예요. 그냥 진동을 보내는 게 아니라 제 심장 박동 소리에 맞춰서 쿵 하면서 이걸 보냅니다. 그럼 지롤라모가 지금, 지금 시간이 열두 시, 한 시쯤 됐거든요. 근데 지금 일본에 있기 때문에 저희랑 같은 시간차인데 자다가 <laughs> 이게 뭐지? <laughs> 나한테 왜 심장 박동을 보내지? 라고 하겠죠? 아무튼 뭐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일단 너무 길면 지루하니까 이 정도로 애플워치의 동영상 리뷰 마치겠습니다.